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오심을 축복합니다. 구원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또 새로운 주간을 주시며 희망의 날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어떤 상황에 처하든 언제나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저희들을 깨우쳐 주시고 말씀 위에 든든히 서서 진리의 길, 생명의 길을 담대히 걸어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12절에서 35절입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라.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coughs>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내던 자들에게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예루살렘 회의 내용인데요. 사실은 어제 또 그저께 말씀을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그저께의 말씀을 통해서는 사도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떠난 1차 전도 여행이 마무리됩니다. 그들이 더베까지 가서 더베가 반환점이 됩니다. 다시 역으로 돌아오면서 다시 복음을 전하고 또 미리 복음을 전하고 만났던 사람들을 다시 세우는 일을 합니다. 이제 돌아올 때 보면은 아탈리아라고 하는 곳을 한 군데를 더 들러서 그곳에서 항구로부터 출발하여 돌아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안디옥으로 돌아왔죠. 그들을 파송하고 보냈던 안디옥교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와서 있는 중에 유대로부터, 곧 예루살렘으로부터 어떤 사람들이 와가지고 모세의 할례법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생긴 겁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제 유대인이 되려면 할례를 받아야 되는 거죠. 물론 태어난 유대인도 할례를 받지만 이방인 중에 유대교로 개종할 경우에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런데 어떤 주장인가 하면 이방인 중에 누구든지 예수를 믿어 그리스도인이 되려고 하면, 교회의 일원이 되려고 하면 그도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주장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들이 이렇게 이런 사람들을 가르치고 이렇게 보낸 적이 없어요. 이미 이때부터 거짓 교사들이 아니면 자칭 교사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와가지고 안디옥교회에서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예루살렘에서 온 그런 주로 이제 바리새적인 그러한 기독교인인데 이들이 와가지고는 할례를 해야 된다. 바울과 바나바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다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15장 2절에 보면 적지 않은 다툼이 일어났다. 자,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이 문제를 풀어야죠. 이 문제를 풀어갈 권위가 어디 있어요? 예루살렘 교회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보내자. 이 사도들을 보내고 장로들을 보내서 지도자들을 보내서 이 문제를 해결하자 해서 예루살렘 회의가 열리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그곳으로 올라가서 그곳에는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고 또 지도자들과 이야기하게 됩니다. 자, 그런 와중에 이제 오늘 12절 바로 이제 회의를 통해 결정하게 되는 그 내용을 오늘 본문이 이제 시작하게 되는 거죠. 바로 오늘 본문 앞에 있는 11절 매우 중요한 구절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자, 이것은 베드로의 말이에요. 사실은 이제 사도행전에서 베드로의 말로서는 마지막으로 나오는 건데, 베드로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들 이방인이에요. 이방인도 누구든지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거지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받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이제 베드로가 자기 의견을 피력한 것이죠. 자, 이제 12절 오늘 본문입니다. 또 이런 상황에서 바나바와 바울이 그동안 이방인 지역을 이렇게 쭉 선교 여행을 하면서 일어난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그들에게 전해줍니다. 일종의 보고라고도 할 수 있고 그들과 이야기하는 거죠. 핵심은 뭐겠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방인들 가운데서 이렇게 놀라운 역사를 하셨는가 하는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을 마치자 야고보가 등장해서 말합니다. 이것을 보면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에 굉장히 중요한 지도자의 위치에 이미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이 야고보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원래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까지는 예수님을 그렇게 따르거나 지지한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초대 교회의 아주 중요한 지도자로 세워진 겁니다. 자, 야곱이 나서서 말을 하죠. 야곱이 14절에 보니까 이처럼 이렇게 이방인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돌보신 것을 이미 시몬이 말했다. 시몬 누구예요? 베드로죠. 베드로가 이미 말했다. 그렇습니다. 베드로도 이미 이방인들 가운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을 보았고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았고, 그래서 베드로는 이미 이제 환상도 보았고 마음이 열렸어요. 그래서 이방인도 하나님 구원하신다. 이들에게도 성령이 임하신다는 것을 보았고, 이제 이들이 예수님을 믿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뭐가 있겠느냐. 예수를 믿으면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을 이미 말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시몬도 이미 말하지 않았느냐라고 야고보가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5절, 16절, 17절에서는 아모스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것 봐라. 구약에도 이런 말씀이 있지 않냐? 그 핵심이 뭐예요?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하심이라. 이미 구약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도 주를 찾도록 하려 하심이라는 말씀이 있지 않느냐. 자, 이것을 보면 야고보가 말씀으로써 이 복음의 선포와 이 선교에 관해 말씀을 근거로 확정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일이 있을 때, 중요한 일을 토의할 때, 결정할 때 말씀, 곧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아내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 첫 번 예루살렘 회의에서 이 모습은 너무나도 중요한 모습입니다. 자, 말씀을 통해서 이것 봐라. 이방인 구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19절, 내 의견에는, 내 의견이지만 여기서 인간의 의견이 아니고 야고보는 이처럼 말씀을 통해서 내가 내린 결론은 무엇입니까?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자. 괴롭게 하지 말자. 이방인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때 괴롭게 하지 말자. 무슨 뜻이에요? 이들에게 짐을 지우지 말라. 앞에서 어떤 표현? 멍에를 메우는 일을 하지 말자. 그 멍에 중에 하나가 뭐예요? 할례 행하는 것이었어. 할례를 행해야 구원받는다. 아니에요. 이거 멍에 지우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야고보 사도도 분명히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만 이것만큼은 지키게 하자. 그것이 뭐예요? 20절. 우상의 더러운 것, 음행, 목매어 죽인 것, 피를 멀리하는 것, 이것은 하면 좋겠다. 자, 초대교회에는 이방인과 유대인이 함께 있어요. 유대인에게 있어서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었어요. 또한 그 당시에 많은 시장에 나오는 육류들은 우상에게 바쳐진 후에 시장으로 통용되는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 이러한 문제들은 초대교회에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그들에게는 음식에 관한 규례가 있기 때문이죠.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지켜온 이것은 존중해주면 좋겠다는 겁니다. 이방인들에게. 또 나중에 이제 사도 바울도 이제 예를 들면 골로새서와 디모데전서에서 보면 이렇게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에 관해서도 언급해요. 여기서 바울의 입장은 그거 그냥 먹어도 괜찮다. 그렇게 다 통용이 되는 거 먹어도 괜찮다. 하지만 이게 꺼려진다 하는 사람이라면 그렇다면 먹지 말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죠. 이것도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만큼은 좀 규례를 지켜주면 좋겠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을 좀 이해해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관점으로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자, 하지만 큰 그림은 그려졌어요. 이방인이 주께로 돌아오는데 멍에를 지우지 말자, 그들에게 괴롭게 하지 말자, 곧 할례를 요구하는 것은 아니다. 큰 그림은 그려졌어요. 하나님은 이방인도 구원하시고 그들도 누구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고 교회 일원이 될 수 있다. 하지만 요것만큼은 좀 지켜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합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 모인 회의에서 결정된 내용을 편지로 써서 안디옥 교회에 보내는 겁니다. 왜냐하면 안디옥 교회에 이렇게 온 거짓 교사들이 막 이러한 얘기를 자꾸 주장해서 크게 싸움이 일어나니까 말이죠. 자, 이렇게 결정해서 바나바와 바울 돌아갈 뿐만 아니라 두 사람을 더 함께 보냅니다. 유다와 실라를 함께 보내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이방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너무나도 좋습니다. 우리도 지지합니다. 함께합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편지와 함께 공적 서류죠. 예루살렘 교회의 권위로서 사도들이 허락한 이 내용을 편지로 써서 그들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짓 교사들로 인해서, 물론 이 당시에는 딱 거짓 교사라고 말하기는 쉽진 않아요. 왜냐하면 아직 이러한 것들에 대한 규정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미 초대교회 이미 이때부터 사도들이 보내지도 않았는데 자기들이 먼저 가가지고 그러한 것들을 주장한 사람들이 있었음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처음부터 이러한 거짓 교사들의 출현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자, 이후에 편지를 보내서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유다와 실라를 통해 그들에게 이제 보내게 되죠. 자, 이래서 그들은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이러한 모든 것에 대해서 25절 6절에 보니까 두 사람을 특별히 더 택해서, 누구? 유다와 실라를 택해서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않는 우리가, 네, 여기에 예루살렘의 사도들이, 성도들이 자신들을 뭐라고 표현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죠. 자신들의 정체성이 분명히 드러나는 거예요. 이게 초대교회 성도들의 정체성이에요. 그리스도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한다. 무슨 말씀이에요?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 그것에 목숨을 건다라는 것이에요. 그러한 우리가 아니냐. 그러한 우리이기에 우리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이렇게 이 사람들을 보내기로 만장일치로 한 마음으로 결정했다 라고 해서 편지에 대한 권위를 부여해 줍니다. 유다와 실라도 너에게 보내니 그들도 이를 말로 전하리라. 편지를 보낼 뿐만 아니라 실제로 이분들이 가서 바울과 바나바만 따로 가면 그들이 정말 그렇게 말했어? 라고 반문할 수도 있어요. 대적하던 자들이. 그때 정말로 예루살렘에서 온 유다 실라까지 있으니까 이것에 대해 확증해 주는 것이죠. 그러면서 다시금 핵심을 요약합니다. 28절 성령과 우리는 굉장히 중요하죠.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에요. 예루살렘 교회의 모든 이 회의와 결정은 성령님을 따른 것임을 알 수 있어요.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에게 지우지 않겠다. 할례 받는 거 이런 거 아니다. 지우지 않겠다. 이게 옳은 줄 알았다. 단지 우상제물 피와 목매어 죽인 것 음행을 멀리 하기만 하면 된다. 라면서 그들에게 평화를 기원합니다. 평안함을 원하노라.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바울과 바나바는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과 작별하고 안디옥으로 오고 그들과 함께 유다와 실라가 오게 됩니다. 자, 32절에 보니까 유다와 실라를 선지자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미 초대교회에는 앞에서 사도라는 단어도 나왔죠. 선지자라는 단어도 나왔죠. 장로라는 단어도 나왔죠. 이렇게 굉장히 조직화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초대 교회부터 이미 이러한 모습이 있었죠. 그러니까 현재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행정과 구조와 이러한 조직 시스템 자체가, 그 시스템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에요. 교회가 성장하고 성숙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유익한 시스템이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코로나 이후에 우리 교회는 이런 시스템을 필요한 것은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걸 두려워하면 안 돼요. 전통에 얽매여서도 안 되고요. 너무나도 중요한 거죠. 자, 이렇게 그들을 돌려보냅니다. 그러니 안디옥에서는 너무나도 기뻐하는 거죠. 이렇게 이 문제에 대해서 명확하게 결정을 내려 보내줍니다. 자, 이러한 예루살렘 회의, 영어로는 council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초대교회의 아주 중요한 전통이 됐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문제, 논쟁이 있을 때, 교리적인 논쟁, 신학적 논쟁이 있을 때 이렇게 모여서 논의하고 결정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첫 번이 예루살렘 회의에서 중요한 게 뭐예요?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고 귀를 기울여 준 거예요. 완전한 소통 가운데 이루어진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하죠. 그러나 요즘은 오히려 교회에서 결정하고 하는 것들이 이러한 것들이 없는 것들은 너무 많아요. 성경을 따르지 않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으로 다시 돌아와 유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주의 말씀을 전파하고 가르쳤다. 자, 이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건강한 교회의 특징을 볼 수 있어요. 예루살렘 교회도 있고 안디옥 교회도 있고 이미 복음을 전파하면서 작은 교회들이 생겨나는데 이 교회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오늘 본문은 무엇입니까? 이들은 첫 번째 사명에 충실하는 거예요. 큰 그림이 뭔지를 알아요. 큰 그림은 이방인을 구원하는 거예요. 물론 유대인도 구원하는 거죠. 복음의 구원, 이것이 큰 그림, 그것을 놓치지 않은 겁니다. 작은 것으로 갈등이 일어났다 그래서 아, 나 안 할래가 아니에요. 복음의 전파를 위한 사명을 그들은 끝까지 붙잡고 있다. 이방인 구원과 선교를 위해 그들은 한마음이 되었던 거죠. 공동의 목표, 사명을 잡을 때 큰 그림이 그려지고 그렇게 되면 어떠한 일이라도 풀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큰 거가 잡히면 말이죠. 세부적인 것들은 서로 용납하고 배려하면서 결정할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이들은 성령이 주도하셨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교회에서 중요한 것은 성령님이 이끄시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과 우리가 함께 사역한다. 우리가 이러한 마음과 믿음을 늘 가져야 되는 것이죠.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과 함께 일하는 것. 그래서 우리도 성령과 우리는 이렇게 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 말은 곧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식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을 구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성령님과 함께 하는 것이죠. 또한 중요한 것은 소통과 협력으로 교회를 세워가는 겁니다. 이렇게 초대교회의 중요한 안건을 결정할 때 그들은 서로 소통하고 인정했어요. 바울을 인정해주고 바나바를 인정해주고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사도들의 권위를 인정해주고 그 다음에 그 상황을 함께 소통하고 나누고 하면서 결정해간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문제 해결의 중요한 핵심이 소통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이 소통이 잘 이루어져야 돼요. 특별히 젊은 세대와 함께 소통이 이루어져야 돼요. 3040과 소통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하고 그들의 요구가 무엇인지, 그들의 영적 필요가 무엇인지 우리가 그것을 소중히 여겨야 돼요. 물론 기성세대도 마찬가지, 어르신들도 마찬가지, 실버세대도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며 온 세대가 소통할 때 건강하고 바른 교회가 세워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며 우리는 바르고 거룩한 전통을 세워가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 교회는 아름다운 전통을 세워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주신 그 사명을 잃지 않고 우리가 구체적인 삶의 자리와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에는 목숨을 아끼지 않고 하나가 되고 한 뜻이 되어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다른 의견 생각이 있을 때 소통하고 서로 존중하는 마음으로 모든 일들을 풀어가고 결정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는 교회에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삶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